오백 미터 전방 오른쪽 방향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오른쪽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덕양구청 방면 우회전입니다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삼십 킬로미터 이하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덕양구청 방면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구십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삼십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구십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
고양경찰서 앞 사거리에서 방면
고양시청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고가도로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칠십 미터 전방 고가도로입니다. 잠시 후 고가도로입니다. 다음 안내시까지
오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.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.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일산동구청 일산동구청 우회전입니다.
사거리에서 방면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전방 좌회전입니다.
구십 미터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 이어서 유턴입니다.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이어서 전방 유턴입니다.
구십 미터
잠시 후 유턴입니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
뉴서울 쇼핑 사거리에서 발산중학교 방면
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
삼백 미터 전방
일산교 사거리에서 풍산역 방면
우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일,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.
오백 미터 전방 지하차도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삼백 미터 전방 지하차도입니다. 잠시 후 지하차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
후면 번호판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후면 번호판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삼백 미터 전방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고양시청 좌회전입니다.
사거리에서 방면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사백 미터 전방
경로상 최저가 주유소가 있습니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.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고양시청 덕양구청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
사리현동 방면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이어서
삼백삼십 미터
전방 좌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
주교 사거리에서 방면
고양시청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전방 목적지 주변입니다.
이백삼십 미터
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